사도신경하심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낳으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사십구 장입니다. 찬송가 사백사십구 장입니다. 찬송가 사백사십구 장 부르신 다음에 우리 한희자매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수 따라가며 복음 순종하면 우리 행할 길 환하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주가 늘 함께 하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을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해를 당하거나 우리 고생할 때 주가 위로해 주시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주가 안위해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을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남의 짐을 지고 슬픔 위로하면 주가 상급을 주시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항상 복 내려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우리 받은 것을 주께 다 드리면 우리 기쁨이 넘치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은혜 풍성케 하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주를 힘입어서 말씀 잘 배우고 주를 모시고 살아가세. 주를 의지하며 항상 순종하며 주가 사랑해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아멘.
아멘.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 오늘 거리 사역을 무사히 잘 마치고 이제 영등포 좁은방 사모에 모여서 이제 예배를 드릴 수 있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이 예배 가운데 함께 해주시고 오직 주님만이 영광이 되는 예배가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이 자리에 친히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말씀을 전해주시는 문영균 형제님의 입술을 주장하여 주시고 전하시는 말씀을 통해 듣는 저희들은 은혜의 말씀이 될 수 있도록 그 말씀을 통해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고 이끌어 주시옵소서. 모든 걸 주님께 맡겨드리오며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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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고린도전서 사 장입니다. 고린도전서 사 장 일 절에서 이십일 절 사 장 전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사 장입니다. 고린도전서 사 장입니다. 다 찾으셨으면 교독하시겠습니다.
사람이 마땅히 우리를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여길지어다.
그리고 마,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너희, 너희에게나 다른 사람에게나 편, 판단받는 것이 내게 매우 작은 일이라, 일이라. 나도 나를 판단하지 아니하노니.
내가 자책할 내가 자책할 아무것도 깨닫지 못하나 그러나 이를 인하여 의롭다 함을 얻지 못하노라. 다만 나를 판단하실 이는 주시니라.
그러므로 때가 이르기 전 곧 주께서 오시기까지 아무것도 판단하지 말라. 그가 어두움에 감추인 것들을 드러내고 마음의 뜻을 나타내시리니 그때 각 사람에게 하나님으로부터 칭찬이 있으리라.
형제들아, <clears throat> 내가 너희를 위하여 이 일에 나와 아, 아볼로, 아볼로를 들어서 본을 보였으니 이는 너희로 하여금 기록된 말씀 밖, 말씀 밖으로 넘어가지 말라 한 것을 우리에게 배워 서로 대적하여 교만한 마음을 가지지 말게 하려 함이라.
누가 너를 구별하였느냐? 너 네가 있는 것 중에 받지 아니한 것이 무엇이냐? 네가 바란즉 어찌하여 받지 아니한 것 같이 자랑하느냐?
너희가 이미 배부르며 이 부요하며 어? 이미 부요 아, 배, 이미 배부르며 이미 부요하며 우리 없이 왕노릇하였도다. 우리가 너희와 함께 왕노릇하기 위하여 참으로 너희의 왕노릇하기를 원하노라.
내가 생각하건대 하나님이 사도인 우리를 죽이기로 작정된 자 같이 끄트머리에 두셨으며 우리는 세계 곧 천사와 사람에게 구경거리가 되었노라.
우리는 그리스도 때문에 어리석으나 너희는 그리스도 안에서 지혜롭고 우리는 약하나 너희는 강하고 너희는 존귀하나 우리는 비천하여.
바로 이 시간까지 우리가 주리고 목마르며 헐벗고 메마르며 정처도 없고.
또 수고하여 친히 손으로 일을, 하, 일을 하며 후욕을 당한즉 축복하고 핍박을 당한즉 참고.
비방을 받은즉 권면하니 우리가 지금까지 세상의 더러운 것과 만물의 찌꺼기같이 되었도다.
내가 너희를 부끄럽게 하려고 이것을 쓰는 것이 아니라 오직 너희를 내 사랑하는 자녀같이 권하려 하는 것이라.
그리스도 안에서 일만 스승이 있으니 아비는 많지 아니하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복음으로써 내가 너희를 낳았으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권하노니 너희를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자 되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 안에서 내 사랑하고 신실한 아들 디모데를 너희에게 보내었으니 그가 너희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의 행사 곧 내가 각 각처 교회, 각처 각 교회에서 가르치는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어떤 이들은 내가 너희에게 나아가지 아니할 것 같이 스스로 교만하여졌으나.
그러나 주께서 허락하시면 내가 너희에게 속히 나아가서 교만한 자의 말을 알아볼 것이 아니라 오직 그 능력을 알아보겠노니.
하나님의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아니하고 오직 능력에 있음이라.
너희가 무엇을 원하느냐? 내가 매를 가지고 너희에게 나아가랴. 사랑과 온유한 마음으로 나아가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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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늘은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말씀인데 어, 그리스도의 일꾼이라는 말씀을 좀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어, 저희가 지금 하는 사역이 그냥 하는 사역이 아니고 어떻게 보면 저희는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또 또한 저희들도 하나님의 일꾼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 이 말씀을 좀 준비를 했는데 <clears throat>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하나님의 일꾼이라고 입으로만 고백을 하고 입으로만 어, 이렇게 하나님을 믿는다 믿는다 이렇게 계속 해왔던 것 같아요. 그리스도인 뭐 그리스도의 일꾼이라면 하나님의 또 일을 하는 사람들이라면 분명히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있는데 그 메시지를 제대로 지키면서 사역을 하시는 분이 계시나? 또 저 스스로가 그렇게 생각하나? 라는 생각을 좀 요즘에 많이 해봅니다. 어, 사역을 하면서도 제가 거리에 계신 분들을 만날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마음 같아서는 다 드리고 싶은데 그렇게 되지 않을 때가 있더라고요. 그게 아마 제 마음에 교만, 교만한 마음이 있어서 그런지, 그다음에 또 배려를 어, 하지 못하는 마음이 있어서 그런지 그거는 모르겠는데 이상하게 그런 마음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술판이 벌어진다든가 술에 좀 이렇게 완전히 취하신 분들을 한두 분들을 보면 가서 간식도 드리고 대화도 나눠 드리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게 그렇지 못할 때가 너무나 많더라고요, 내 자신이. 그래서 할 때마다 항상 끝나고 나면 혼자 마음속으로 하나님께 죄송하다 고백하며 회개를 하는데, 그리스도의 일꾼, 하나님의 일꾼이라면 그런 것도 생각을 다시 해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말로만 하나님의 일꾼? 과연 하나님이 기뻐하실까요? 그건 아니, 아닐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말씀에도 나와 있듯이 하나님께서는 너희가 무엇을 원하느냐, 내가 매를 가지고 너희에게 나아가, 나아가, 나아가냐고 말씀하셨거든요. 근데 이건 아니고 그 다음 말씀에 사랑과 온유한 마음으로 나아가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우리가 사역을 하는데 사역자들 마음에 하나님의 사랑과 온유한 마음이 가지고 사역을 하시는 분들이 많겠죠. 많겠지만 안 계시는 분들도 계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온유한 마음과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그분들에게 다가가야 되지 않나. 그게 하나님의 일꾼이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사역을 한다고 그래서 뭐 세상 사람들하고 구별되는 삶을 살아야 되는 건 당연하지만, 그런다고 해서 또 너무 이거를 잘난 척하고 내세우지, 내세우지만 말고, 좀 내세우지 않더라도 누가 알아봐 주지 않더라도 하나님의 일꾼이라면 그냥 자기가 맡은 자리 묵묵하게 그렇게 하는 게 하나님의 일꾼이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어요. 요즘에 동역자님들도 계시고 뭐 여러분들도 계시지만 그런 생각이 많이 들어요. 어떤 분들을 보면 저분이 진짜로 하나님 일을 하려고 나오셨나? 어, 어떤 분들을 보면 또 저분들이 진짜 왜 저렇게 말을 하지? 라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 그거는 그렇게 생각하는 것도 잘못된 것이지만 제 생각에는 그렇게 들어요. 그래서 참 진짜로 하나님을 믿는다는 사람들이 저렇게 행동하면 우리 같은 사람들은 어떻게 해야 되나? 이런 생각도 들 때가 있어요. 결국은 그분들도 회개를 해야 되고 제, 저도 회개를 해야 되는 게 맞는 부분인데, 그분들은 말로만 아, 주님 주님 주여 주여 입에 달고 살, 살지만 정작 본인은 그렇게 살지 않고 있다고 저는 봐요. 진짜 제가 손 목사님하고도 말씀 많이 나눴지만 손 목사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진짜로 하나님을 보려면 거리로 나오시는 말씀을 많이 하세요. 저도, 저도 그건 동감을 하거든요. 거리에 계신 분들을 보면 그 거리 저쪽에서 이렇게 걸어, 다리가 불편하신 분이 차도로에서 이렇게 걸어오세요. 그걸 보면 진짜 하나님 걸어오시는 모습이 보여요. 그래서 다 끝까지 기다렸다가 그분이 안전하게 가게끔 하고 나서 저희가 또 이야기도 나누고 또 가지 들고 가게끔 하시고 그리고 또 우리가 이동을 하는데, 그런 게 진짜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이 아닐까. 그, 그런 게 진짜 하나님의 일꾼이 아닐까 라는 생각을 해봐요. 그러기에 조금은 부족하더라도, 조금은 미흡하더라도 하나님의 자녀라면 이제 그러한 교만한 마음은 버리고 하나님이 주시는 그 사랑과 온유한 마음을 가지고 거리 분들한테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 드리는 간식 하나지만, 소소한 간식이지만 그분들에게는 한 끼의 식사가 되는 거고, 또 거기에는 그 간식에는 어, 안 보이는 곳에서 또 기도로 물질로 이렇게 후원해 주신 분들이 담긴 그런 정성이기 때문에 같이 그런 정성을 마음에, 마음에 담아서 같이 드리면 아마 거리 분들도 더 좋아하지 않을까. 그러면 그게 또 하나님의 사랑이 거기에 우리가 표현은 안 해도 거기에 담아서 같이 이렇게 전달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 봅니다. 어, 앞으로는 저도 마찬가지겠지만, 예, 계신 분들은 다 잘하고 계셔서 뭐 이렇게 말씀드리기는 좀 애매하지만, 그래도 이제 우리가 그리스도인, 지난주에는 그리스도인에 대한 삶에 대해서 좀 봤었는데, 오늘은 우리 일꾼이잖아요. 오늘은 일꾼. 그러니까 일꾼으로서 조금은 더 이렇게 자기 스스로가 자기를 먼저 사랑을 해야 또 하나님의 마음을 또 알, 알 거라고 저는 생각도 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 자기 자신을 먼저 스스로 사랑을 하면서 남을 이렇게 배려해 준다면 그게 아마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일꾼이, 일꾼이 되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해봅니다. 어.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 사역하는 우리 형제님, 자매님들이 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십팔 절에 보면 어떤 이들은 내가 너희에게 나아가지, 나아가지 아니할 것 같이 스스로 교만하였으나, 교만하였으나. 저는 이 말씀을 들으면서 어떤 생각이 났냐면, 우리가 어떤 사람들이 정말 하나님 일이 아닌데도 자기 생각으로 하나님 일을 생각하는 사람도 있어요. 아, 내가 열심히 하면 하나님 뜻이라 생각하고 있는데 그것이 하나님 보기에는 교만이에요, 따져보면. 근데 그것을 자기는 몰라요. 왜? 내가 열심히 하기 때문에. 근데 그거를 스스로 자기가 교만인, 그거 딴 사람 볼 땐 교만인데 자기 볼 땐 교만이 모르지. 근데 여기 말씀 보면 그 말씀처럼 그가 그 십팔 절에 응? 보면 그 스스로 교만하였으나 스스로 자기 자신 스스로 높여 받는 거지. 열심히 뭐 사역하고 열심히 봉사하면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라 생각하고 있지만 우리가 볼 때는 그것이 날 착각하고 생각하고 있어요. 엄마 우리 영기 형제가 얘기한 것처럼 우리가 나오면 정말 하나님 마음으로 섬겨야 되는데 그게 아니고 자기가 하나님 돼버렸어. 그리고 자기가 열심히 나와 열심히 하는 거 그냥. 근데 상처 받으면 또 안 나오고. 그러니까 그게 교만이야 뜻이야. 우리는 나와 또 쉽게 내 자신을 열심히 하나 열심히 안 하나 나한테 있는 게 내가 나한테 있는 게 아니고 하나님한테 있는 것인데, 우리는 그게 아니고 내 열심히 하면 은혜 받았다 그러고 열심히 안 하면 시험 받아서 시험 받아서 안 나오고. 그래서 그게 스스로 자기 내 생각할 때 그게 자기 교만인 것 같아요. 교만이 있기 때문에 그런 생각하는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 하겠고요. 어, 어, 말씀을 가지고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기도, 다 같이 기도하시고 우리 인건 형님 마무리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마무리 기도하고 주기도문하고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음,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은혜로 이 영등포 좋은 방에 또 이 사역하게 주시고, 그리고 우리가 또 이 화요 모임 또 기도하게 주신 걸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정말 이 사역을 하는 것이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능력으로 사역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사역하게 주옵소서. 지금 거리에 있는 분들이 점점 더 많아집니다. 좋은 방에도 어렵고 힘든 사람이 더 많습니다. 주님, 정말 하나님의 은혜가 없으면 우리 이 사역 못합니다. 이 사역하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시고, 우리가 이 김밥과 이 간식을 나눠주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정말 이 좋은 방, 그 어르신들과 거리에 있는 분들, 지금 날씨는 더워서 뭐 그런 거는 괜찮지만 환경은 힘듭니다. 하나님 아버지, 정말 이 프레이포유 사역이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사역이 되게 해주시고, 정말 이 좋은 방과 영등포 이 모든 것이 정말 이 프레이포유 여기 계시는 사역자님과 동역자님들이 함께 정말 잘 정말 봉사하게 주시고, 그리고 우리 생각과 우리 마음으로 주지 않게 주시고, 오로지 백 퍼센트 하나님의 은혜를 할 수 있는 우리 사역자들에게 주옵소서. 아버지, 끝까지 함께해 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